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사건 사고를 한눈에 보는 코이슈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허위사실을 사실인 것 마냥 말하는 허언증 기자의 만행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김용호는 이번 이근대위 사건에서 입증되지도 않는 내용들을 사실인 것처럼 유포하였습니다. 유엔 근무 사실, 이근 전 여자친구 사망 등 전혀 사실이 아닌 내용들을 그냥 본인 뇌피셜로 생각나면 그대로 내용을 만들어 그것을 사실로 인식하는 이상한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김용호는 생억지를 부리며 지금 유엔의 가족이 있는데 그 가족에게 물어보았다. 유엔과 통화 내용을 방송에서 공개한다면서 이근대위가 유엔에 근무한 사실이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또한 이근 전 여자친구 정인아 씨 스카이다이빙 사망 사건이 이근대위가 직접적인 관련이 있는 것처럼 말했습니다. 아니, 전 여자친구든 아니든 이근은 그 자리에 없었다고 증거까지 올린 마당에, 그리고 있었다고 해도 무슨 의도로 말하는지 전혀 모르겠습니다. 이근이 뭐 일부러 죽이기라도 했다는 겁니까? 어쩔 수 없는 사고를 누군가에게는 생각조차 하기 싫은 사건을 왜 지금 와서 김용호 당신 입에 기름칠을 할 용도로 사용하는지 일반인 머리로는 이해를 하지 못하겠습니다. 또한 이뿐만이 아닙니다. 과거 김용호는 서장훈은 약점이 많다고 망언, 본인 분수도 모르고 유재석에게 비하 발언, 가수 B씨가 회사 돈을 횡령했다고 허언증 발언, 홍가의 인터뷰 내용 실언, 설리 사망 소식 비아냥, 타블로 마녀사냥 동참 등 그 외에도 각종 가수, 영화배우 등 약점을 잡고 협박하였습니다. 가수 B씨 사건 같은 경우는 아무런 증거도 없이 갑자기 회사 돈을 횡령했다고 허언을 지껄여 법원에서 3천만 원의 벌금형까지 받은 적이 있습니다. 과거 TV 프로그램에서 김용호는 유재석이 1인자가 된 것은 박명수 때문이다. 유재석이 자기보다 못한 박명수를 2인자로 깔고 1인자가 된 것이다. 이승기 같은 유재석보다 잘난 사람이나 김구라 같은 말 잘하는 사람하고는 상극이라며 이런 타입의 사람들과 방송하면 유재석은 방송 진행이 어려울 것이다 라고 했고, 홍가혜 기자에게 김용호는 홍가혜가 티아라 화영 사촌 언니라고 사칭하였으며 재난 현장에 일부러 찾아가며 방송에 나갈 기회를 노린다고 관종행위를 하고 있다라고 언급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런 비난 내용과 달리 김용호의 말은 사실과 전혀 다른 말이었으며 김용호의 거짓 기사로 인한 홍가의 마녀사냥은 종료되었습니다. 이후 허위사실임이 증명되었고 이에 1,000만원 배상 판결이 확정났습니다. 이처럼 기자가 아닌 허언증 환자 수준을 가진 사람의 말을 듣고 보고 믿고 지지하고 이게 말이나 되는 겁니까? 저런 사람은 우리 대한민국이라는 나라의 암덩어리라 할 수 있겠습니다. 한마디 한마디 혼심을 다한 거짓말과 유명인들, 화제인물들의 등에 붙어 피 빨아먹는 거머리 같은 행위, 전 국민이 힘든 이 시기에 국민들에게 사실을 보도하는 기자에게 누명이나 씌우는 돈벌레 같은 행동. 김용호가 지금 이 순간에도 이근대위 허위 사실을 이용해 돈을 벌고 시청자들을 속여가며 뻔뻔하게 누군가를 지적질하는 모습을 보면 토악질이 나옵니다. 웃기지 않습니까? 그저 김용호가 누군가를 욕하면 다수의 사람들은 같이 욕을 합니다. 생각이 없는 걸까요? 과거 저딴 행적과 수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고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한 사람 말을 믿고 지지해주는 현 상황이 참 안타깝습니다. 김용호의 만행을 더 알고 있으신 시청자분들의 제보 기다리겠습니다. 이상 코이슈TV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에게 힘을 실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